푸르른 나무들과 따스한 햇살이 반기는 오늘, 어떤 굿을 하는 날일까?
오늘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신을 받아서 신제자길을 가는 날이에요. 엄청 긴장도 많이 되고 떨려요. 심장이 막 두근두근거리고.
묘장구 대다라니 나모라 다나다나야야
내림굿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누가 주장이고 누가 점사를 봐주고 어떤 신령님이 선신으로 잘 익어가는지 정말 신으로 영검으로 대청문에서 서깃발 내려서 앉을 수 있도록 이런 과정을 지금 하고 있어요.
이게 서로 서로 문자 문자 못하야 못하야 메다리야 지라야 바로 시제 바다야 바다인의 시제 나무가 방야 바다인의 시제 인조나무가 가자무 신조 유황법 불구성의 등항불 정분 상방고서 정진어부서벌아방성정 거려망불 무량계불 다봉불
해갖고 선생님 이제 법문을 들으, 들으면서 깨지를 닦아줘.
장순풍 초년년낭급 백마장군 일월명당으로
어떠한 이유로 신내림을 받게 된 걸까?
우연히, 진짜 우연히 서울에서 어머니랑 같이 점사 보러 왔다가 저희 가족 중에 받으신 분이 있었는데 잘못하셔가지고 제가 다시 받아서 가게 됐어요.
대신 어느 집안에서 오셨어?
전씨 집안
천씨방 어떤 할머니가?
칠 대 할머니
칠대 할머니가? 칠대 할머니.
어디에서 오셨어?
하늘에서
하늘에서. 무슨 색깔 옷을 입으셨어?
하얀색 옷 입고 꽃갈 모자에 띠 두르고 빨간색 노란색
그렇지? 그러면 그 할머니가 뭐 해주려고 오셨어?
엄마에게.
뭐 해주려고?
지켜주고 알려주려고,
뭘 알려주려고 오셨어요?
나쁜 일 가지 않게 옳고 그른 게 뭔지, 뭔지 나쁜 게 뭔지.
그렇지요. 정법을 알고. 그러면 할머니 뒤따라서 또 어느 신령이 오시는지 가봅시다.
에?
어느 신령이 오시는지. 가자.
태백산신 할아버지다!
누구요?
태백산신 할아버지.
예. 아, 왜 오셨나? 할아버지가 왜 오셨어? 사신 할아버지.
약, 약, 약 주려고 사람들 아픈 거 낫게 해주려고.
아, 약줄 갖고 오셨구나. 약줄 갖고 온. 어, 그럼 또 할아버지가 오셨구나.
그래요. 잘하시오.
태백산 동자.
태백산 산신동자구나.
네.
몇 살 먹었어요?
저 다섯 살.
다섯 살 먹었어요.
네.
그럼 똑똑하다 그랬죠?
네, 저 똑똑해요.
그럼 동자야, 누구 심부름하다 오셨니?
저 태백산신 할아버지
사신 할아버지 심부름하는 산신동자구나. 그러면 그 할아버지는 뭐 하시려고 오셨어? 옥색 옷을 입고 하늘에서
글 써주려고.
글을 왜 써주는 건데요?
부적 써준다고.
옳은 신명을 받은 건지 계속 확인하는 신어머니 순화당.
그럼 할아버지가 이제 글을 써주는 할아버지야. 글을 써주려고 잘 오셨어요. 그 장군님이 뭐 해주려고 오신 거예요? 그 장군님은 역할이 뭐예요? 장군님이 하시는 일이
딱 지켜주신대. 이렇게 딱 버팀목.
버팀목 지켜줘.
네.
어떤 색깔 입을래? 응. 동작가장 다 써줘봐라. 선녀 오니까 그냥 참 웃네, 웃어.
아까부터 있었는데, 아까부터 있었는데 기다리고 있어.
응. 그랬어. 응. 그리고 우리 선녀가 리듬감이 좀 없는 것 같다. 몸친 것 같다. 아무래도.
아니야, 아니야.
응. 우리 선녀가 엄마가 보니까 몸친 것 같아. 잘할 수 있나?
네.
어, 우리
이제 진짜 니 혼자 살아. 자꾸 팔 벌리지, 손 벌리지 말래.
순화당의 제자들에게 첫 공수를 내려주는 모습이다.
저 처음으로 했는데 잘 제 인간 생각이 많아서 잘 못한 것도 많지만 그래도 막 생각 없이 진짜 바로 그냥 내뱉은 거는 다 맞추는 것 같아요. 아무 생각이 안 들었어요, 그냥.
너무 앞서 나가지, 나가려고 하지 말고.
그것도 맞다. 어, 여기 앞서 나가면 절대. 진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네가 한다. 그렇게 점을 봐야 돼, 진짜. 지가 최고고.
발목, 발목 조심하래요.
아, 예.
오, 그것도 맞다. 진짜 맞다. 여기 지금 다 술 박아가지고 뺀 지가 얼마 안 돼서 이것 때문에 조심해야 돼.
아, 발목 엄청 조심하래요.
맞아요.
네.
응.
그 발목 감는 거 꼭 감고 다니래요.
알겠습니다.
네. 천지 안 아픈 데가 없는 거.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리 서럽게 우는 걸까?
이제 사실은 어머니가 불렸어요. 어머니가 불리다가 이 길을 중도 하차하셨어요.
이제 좀 웃재. 이제 좀 웃자고 하신다, 할머니. 이놈아, 네 아들 니보다 훨씬 잘할 거다 하신다.
너 못 풀린 것까지 하늘 다 풀어주마 하면서 넋두리 하는 거야. 그래서 그 어머니를 자꾸 이렇게 서럽게 울고 걱정 말라고 어 그래야지. 응. 할머니가 님 그러면 이제 정보는 할머니, 그러면 우리 애기가 이제 법당에 보면은 이쪽에는 할머니가 있으면 어머니야.
네.
그럼 이쪽으로 아버지가 있어야, 주장 신이 있어야 돼. 주장이 있어야 돼. 주장. 어떤 분이 주장인지를 찾아봐야 돼.
네.
응. 자, 가자. 응.
할아버지,
그치. 어떤 할아버지야, 그 할아버지가? 주장 할아버지인데 어떤 할아버지를, 어떤 할아버지가 주장이야? 그 할아버지가 들은 물건을 찾아. 그러면 그 할아버지가 들은, 네.
할아버지,
내가 주장이면 그 물건을 딱 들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잘하셨어. 그러면 이건 누가 들은 거야?
할아버지가
어떤 할아버지야?
불사 할아버지?
응?
신장 할아버지.
그렇지. 이렇게 잘하면서 이거는 말 타고 어디서 오셨어? 지금은 이제 천신, 용신, 어, 산신님, 자연에서 오신 신령님, 그 다음에 우리 아이가 이제 이렇게 내림을 받다 보니까 녹수하신 성수님이 오시는 거야.
나오신 나쁜 것들도 또 내가 다
그렇지. 나쁜 것도 바꿔주고. 그렇죠. 맞아요. 박수 한번 쳐줘 이제. 그래, 잘했어, 잘했어. 이제 엑스트라 되고 싶어? 주연 되고 싶어?
주연.
주연 되고 싶으면 하나, 둘, 하나, 둘, 셋,
난 내 여자니까.
신제자의 깜찍한 재롱으로 인해 화기애애해진 분위기.
너는 내 여자니까 너라고 부를게. 뭐라고 하든지 남자로 느끼도록 꽉 안아줄게. 그게 넌 내 여자라니까.
아, 신령님 이제 호명은 잘 명패는 잘 받았어요. 받- 신령님만 잘 받으면 이제 되는 게 아니고, 어, 이 내림굿은 말문에 달려 있어요. 말문이 잘 트였는지 안 트였는지, 그래서 인간의 생각으로 점사를 보는 건지 정말 대신 할머니, 정본 할머니가 실려서 영검으로 정말 보는 건지, 이거를 여러 가지 각도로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중이고 테스트에 통과가 됐어요. 어, 그 어머니 점 좀 봐주세요.
어머니야.
응.
어머니는
응.
저 제자, 전시 제자 진짜 열심히 어머니가 가셨던 발자국만 보고 열심히 따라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못할 때는 많이 혼내주시고 잘할 때는 칭찬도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할머니는 어떤 제자를 만들어주고 싶어요?
어머니 따라가는 제자.
알았어요. <laughs> 어머니 따라가는 제자.
어머니 따라가고 잘하고 손님 많이 불러주고 유명해지고.
응. 그래서 엘리베이터 왔는 거야. 나는 이상하잖아. 그래가지고 여기는 어디래? 여기는 어디 진짜 이렇게.
공신불사 삼중으로 저사불사.
자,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남은 굿에 임하고 있는 걸까?
마음가짐 진짜 생각이 엄청 많았는데 그냥 나는 내려놓고 신이 시키신 대로 하자. 나는 지금 여기 없는 거다. 그렇게 생각하고 준비하고 있어.
자, 뭐하러 오셨어, 약사 할아버지가?
약 지어주려고 영웅 할아버지랑 같이 합의 와서 약 지어주려고.
누구한테? 어, 그렇지. 합의 받아서 누구한테 약을 주죠?
제자랑 지금 오는 사람들, 제자한테 보러 오는 사람들.
응? 그렇지. 아픈 사람들. 그렇죠.
물 아까 그거.
오늘 힘들어? 안, 안 힘들어?
아니 아니 그거 말고 그거 아니야.
시원해.
응, 시원하지? 시원하지만 육신은 힘들지? 오늘 이 마음을 잊어버리면 안 돼. 이렇게 힘들고 이렇게 소중하게 받았어.
아침부터 길게 이어지고 있는 굿의 마무리. 힘들지는 않으신가요?
안 힘들다고 할 순 없는데 지금 힘들면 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아. 지금 힘들어서 잘 받으면 나중에 좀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지금 힘든 건 잠깐이니까 잠깐 고생하고 나중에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지금 아직은 갈 길이 조금 멀어요.
예, 맞아요.
많이 도도 닦아야 되고 본인의 마음에 있는 아, 가식이라 그러죠.
예.
네. 그걸 조금 내려놓으셔야 돼요.
네.
아직도 여기 잔근심이 너무 많아서 여기 하얀 도화지가 아직은 아직 안 됐어.
이만시리기 황해도 평산은 신장군이 영을 사는 최영장고가 제주도라 한라산은 여장군님 이시라. 천시에도 가중에도 채시에도 가중이라. 부모자도 양날 닦고 가라. 다덤별상마느라 소이시라. 돈 올려라. 그러고 저 얘도 돈 나봐 떠끄덕 서지. 얘도 돈 좋아하잖아. 그러란 말이야. 이랬던 저랬던 치면은 나중에 또 하기 싫어요. 그리고 욕심 많고 탐심 많은 내 대감이시다. 좌의정대감, 우의정대감, 홍패백패대감님. 예. 징장유가 실세고. 이게 누구셔? 그렇지. 할머니. 언제?
아까 오자 와서 진짜로 제자가.
에이, 정식으로 아니야. 정식으로 그지?
그럼 여기 서당이라도 절하고.
아니야. 예.
예.
모시고 가라. 모시고 가서 잠깐 동안 빨리 아예 입고 가셔.
네, 이거 두고 가세요. 그건 입고 가야지.
입고 얼른 가셔. 얼른 가서.
갑자기 신제자를 밖으로 보내는 선생님들.
사람의 마음으로는 안 되는 것을 영검을 통해서 이렇게 어, 찾을 수 있는 그런 테스트들이 몇 가지가 좀 앞으로 남아 있어요.
이놈의 새끼 그랬더니 방에다가 확 던지고 갔는데 이놈은 방울부채가 어디로 쭉 들어가 버렸어. 그래서 그러니까 대충 찾아서는 못 찾아요. 이 가봅시다. 어서나. 자.
과연 방울부채를 한 번에 찾을 수 있을까? 단번에 방 뒤쪽으로 가는 제자. 남은 건 방울. 방울도 한 번에 찾을 수 있을까? 부채를 찾을 때와 다르게 방 앞쪽으로 가는 제자. 누구보다 기뻐 보이는 신어머니 순화당.
어, 우리 그 전시제자 훌륭한 또 장한만신 하나가 또 태어난 것 같아요.
부탁드릴게요. 잘 지내봅시다.
네, 형님들로서 가장 마음이 땡겼던 형님 뒤에 가서 백업 해준다. 잘해.
이게 뭐라고
백업. 뭐라고 떨린다.
오.
너희들 알았지? 복수해야 되는 거 알지?
어느덧 끝에 다다른 신내림굿. 신제자와 신어머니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을까?
세상에 땅에 꼭 그렇게.
저 진짜 잘 열심히 할게요. 저 끈기 없다고 처음에 보셨잖아요. 진짜 끈기 있게. 아, 이렇게 독한 애가 다른 형님들 말고 또 있구나. 또 좋은 애가 제대로 된 애가 들어왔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게 열심히 할게요.
응. 엄마의 믿음이, <clears throat> 엄마의 영검이, 엄마의 믿음이 실망이 아닌 정말 보람이 되기를 바라고 또 잘해줄 걸 믿고 잘해보자. 응.
오늘은 신령님을 자리좌중해드리기 위한 점안식 날이다.
있어요. <laughs> 이 구독 꽂아야 돼. 애기 다쳐. 응.
알뜰하게 제자를 챙기는 신어머니 순화당.
응. 이걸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백모상경극 시신인지 심심단원영아 동진너 사세 왕귀신 사가 안전영부공영 보고 천금나 수면의정나 백경아 공주와 천황천하 둘대양 칠월 십일 천성지 천에 남동사에 만방이 신사고
그리고 아가 있잖아, 있잖아. 항상 뚜껑 이렇게 놔야 돼. 그래서 기도하는 거는 초향
방천생나 왕진이 항당구와 웅예구와 제상하란 국제야 금동시야 웅여배
앞으로 어떤 제자가 되고 싶으신가요?
늘 생각하던 건데 그냥 꾸준하고 처음과 많이 바뀌지 말고 열심히 해서 많은 사람들 도와드릴 수 있는 그런 무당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떠야 사바떠야 사바연 방청무년 영널세사 부정이요.
보이면 보이고 오시면 오시고.
네.
좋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드디어 우리 형아가 드디어 이거 이렇게 진짜 제대로 된 길 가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응. 예.
나 엄마 귀여워.
엄마가 모처럼 웃는다. 울, 맨날 울더니. 맨날.
맞아.
엄마가 갔던 길을 아들이 가기 가지가지 신이 깃든 거 다 모아서 내 영도령 보면만 다 안정을 하셔.
왕대지 공사요. 저
어?
동양이 우세그
다 도와줄 겁니다.
동양이 그렇지.
기도하고 어르신들 모시고
음, 참, 까지
나쁜 거 하지 말고 손님 보는 거.
음.
지금까지만.
그렇지. 너는 뭘 제일 뽑고 싶냐?
빨간색, 빨간색.
응? 빨간색을 뽑고 싶어?
네, 제가 하는
두 바퀴 돌려면 양쪽에 하나씩 뽑아.
네.
자, 두 바퀴 돌리고, 알았지? 자, 두 바퀴 돌리고 뽑아. 하나, 둘, 돌려. 하나, 둘, 양쪽에 하나 딱 뽑아. 딱 뽑아. 영도령이 만나 안 만나 보게. 알았지? 자, 뽑아요. 기가 막힌 거 뽑았다.
영도령 맞, 맞네.
세 바퀴 돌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양쪽에 하나 딱 뽑아. 뭔 고기를 제일 뽑고 싶냐?
파란색.
또 자신 있게 보든지 해야 돼.
네.
자신 있게 보고 자신이 없으면 안 하지 말아야 돼. 딱 무슨 색, 빨간색 빨리 말해.
파란, 파란, 파란색, 빨간색.
진짜요?
네.
자신 있게 보든지 해야 돼.
네.
엄마는 신났다 벌써부터.
박수 엄마가 치는 거야? 잘했다.
그런 눈빛.
잘했어. 잘했어.
일반으로 살면서 우리 아이가 이제 짧은 나이고 많은 경험이 없는 나이지만 많은 힘든 경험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를 모시면서 새로운 인생을 살면서 정말 재기할 수 있고 다른 삶을 보람 있는 삶, 의미 있는 삶 이렇게 좀 바꿔지기를 바라고 또 제대로 순탄하게 어, 순풍에 돋단 듯이 잘 향해 할 수 있도록 달 지도 편다리도 필요하니까 책임감이 더 많이 들지.
알았지? 어, 그렇게 하고.
난 좋아.
어.
좋아.
어.
너도 좋아.
감사합니다.
좋냐? 영도령 화이팅. 마셔. 응.
영도령 선생님의 앞날을 응원합니다.